살릴 수 있는 유일한 지금의 대한민국 경찰 또 뭐 군인 이거보다도 더 강력한 힘을 우리 마을에서 가질 수가 있습니다. 자, 자유마을 가입이 다 됐고요. 자, 두 번째, 혹시 어, 광화문 광장에 한 분이라도 나오신 분? 어, 어, 그렇지. 근데 손 안 들으신 분 뭐예요? 한 분도 안 나오셨어요? 나오셔야 됩니다. 자, 오늘 목사님 말씀과 여기 연사님들의 다 이 말씀은 지금 우리 개인적인 문제가 아니에요. 우리나라를 지키는 건 물론이고 여러분들 가정 가정 개인의 자유를 위해서 우리가 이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. 인정하십니까? 네. 그러면 이번 토요일 날 광화문 광장에 나와야 됩니까? 안 나와야 됩니까? 다 나오셔야 됩니다. 지금이 아까 목사님 말씀대로 천구백사십오 년 해방 이후 사십오 년부터 오십 년까지 그때 공산주의가 활개친 그 그때와 똑같습니다. 지금 시대가 이렇게 지금 우리가 무방비 상태에서 나라가 위기에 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무조건
잠깐만요. 특별히 불러낸 거는 설명을 하는 게 아니고 요 있는 것만 가지고 선동을 좀 하라고 부르는 거예요.
네. 아, 선동을
굳이 내가 선동해야 되겠어요?
옆에 거들어 주시죠. 자, 광화문 퍼스트 모바일 가입하신 분, 이거 다 해주셔야 됩니다, 여러분. 자, 핸드폰 통신 이동 하신 분, 우와, 많이 하셨네. 정말 감사합니다. 여러분 한 분이 또 옆에 분 옆에 분 소개 많이 해주시고요. 지금 국민연금을 월 이제 이게 천만 명이 되면 백만 원씩 나간다고 하니까 지금 빗발칩니다. 가입하겠다고. 자, 그 정도로 지금 이 우리 여섯 가지 항목 이거 자유통일당에 꼭 여러분들이 가입해 주시길 바랍니다. 자, 세 번째, 혹시 선교카드 하신 분? 야, 이것도 많이 하셨네. 근데 제가요, 며칠 전에 제가 동네 사는 데가 가평인데 가평에 가서 선교카드를 딱 내니까 오, 이 가평에 선교카드를 많이 가지고 오시네요. 이 소리를 듣고 제가 얼마나 기뻤는지. 여러분 선교카드도 많이 여러분들이 협조해 주시기를 바랍니다. 자, 네 번째, 혹시 자유일보 가입하신 분? 이거는 우리 백만 원씩 주는 여기에 반드시 포함돼야 됩니다. 자유일보를 보지 않으면 여러분 백만 원 못 받습니다. 여러분 꼭 자유일보를 받아보셔야 대한민국이 어떤 방향으로 가는지, 지금 조선일보 조중동 저 사람들은 지금 계속 이준석이를 띄우는데 여러분 이준석이가 국가 지도자 감이 안 되잖아요. 그래요, 안 그래요? 그런데 지금 조중동에서 계속 띄워주는데 이런 거를 없애기 위해서 자유일보가 반드시 백만 구독이 돼야 됩니다, 여러분.
자, 그 다음에 다섯 번째, 혹시 광화문 온 앱에 가입하신 분? 아, 그렇지. 이거 여섯 가지 가입 안 하면 여러분 백만 원 못 줘. 다 가입해 주시기를 정말 바랍니다. 그 다음에 여섯 번째, 지금 너알아 티비 보시는 분, 아, 그렇지. 다 보는 거지. 이것도 여섯 개 항목에 들어갑니다. 이 여섯 개 항목에 들어오지 않으면 여러분들에게 지금 나라에서 주는 이 국민연금보다 우리 자유일보 또 자유마을에서 주는 백만 원의 혜택을 볼 수가 없습니다. 여러분 백만 원 혜택을 볼 수 있으면 여섯 가지 항목에 들어야 됩니까? 안 들어야 됩니까? 네, 다 들어주시길 바라고요. 너알아 티비 그리고 자유일보, 신의 한수, 또 우리 이봉규, 고성국, 자유마을, 황장수 티비, 그리고 우리 손상대 티비도 같이 여러분 구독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
안 해도 돼?
손상대가 빠졌어요, 여기. 자, 여러분, 여러분 이제 잠시 끝나면 식사를 하게 될 텐데 여러분들이 정말 우리가 냉정하게 생각해야 될 게 있습니다. 지금 이 나라가 겉으로는 너무나 평화롭고 잘 사는 것 같지만 속은 무가 썩, 무가 잘라보면 속이 검게 썩었죠? 똑같습니다. 우리나라가 지금 그런 위기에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적극적인 협조를 통해서 여섯 가지를 다 들어주셔야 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